비가 개었군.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오, 우메다 커피 가는 거야.
卵から
와우. 계란 너무 귀엽다. 방금 뭐 한 거야? 고추. 그거 뿌렸는데? 이름 뭐지? 고춧가루. 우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이거 소시 です. 잘 먹겠습니다. 계란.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어.
기름 장난 아니야. 도전해보고 싶으면 도전해봐. 후회하지 않을 거야. 밥을 최대한 덜 먹고 싶은데 너무 맛있어.
소금 한 번 찍어도 돼?
뭐? 응!
맛 좋지?
料理が出ます。
はいよ。
薄切り牛。
먹어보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짜라란, 나 다 먹었다. <laughs> 에, 날 또 잡화점으로 데려왔어. 아, 진짜, 아우, 난 뭐 하지 여기서? 뽑을래. 같이 가자. 기다려봐. 에? 에? 잠깐만, 신건 안 먹는다. 어, 됐다. 됐어.
너무 많아. 과연 내가 뽑은 건 무엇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너무 귀여워.
와, 핑크 햄토리 전화기. 이번에는 이거 해볼까? 와, 귀엽다. 전화기란 전화기는 다 뽑아가겠네. 하나, 둘, 셋. 랄랄랄랄라. 에. 아니 뭐래. 다른 거 갖고 싶다. 랄랄랄랄라. 아!
<laughs>
링고. 오리지널 애플파이.
좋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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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힘을 내고 먹어보자고. 어디에서 먹으지?
진짜 못생겼다.
음?
어때?
맛있다.
단면 보여.
뭐야?
아니, 초점이 안 나. 어때?
맛있네. 맛 좋아. 먹어봐. 크림 부분 먹었는데 완전 맛있어. 일본인들도 많이 드신다.
아까보다 확실히 눈에 생기가 돈다. <laughs> 짱나네.
뭐래?
아니, 내 취향 아니야.
역시 오리지널이지.
요 날짜 좀 볼까? 짜라란. 짜라란. 어, 엥? 똑같네. 짜라란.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야, 이야, 10만원 넘게 샀다.
예.
이야. 효탄스시. 슈. 이제야 집에 들어간다. 대박사건! 자, 효탄스시를 포장해왔고요. 락교가 없을까봐 마트에서 락교도 사오고요. 푸딩도 먹을 거고요. 이건 뭐라고? 이거 무슨 사과?
시나노 사과.
어?
시나노.
시나몬?
시나노!
시나노! 시나노!
저 옌투 아니야?
아, 이거 친구가 소개해준 과자도 먹어보겠습니다. 자, 효탄스시에서 대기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다영스와 내가 먹고 싶은 걸로만 맛조합으로 받아왔습니다. 너무 예쁘게 담아주셨다. 아우, 이거 좀 이따 사진 하나 찍어야겠어. <coughs> 다영, 너 거 새우초밥 왜 4개밖에 없어?
뭐야? 나 사진 언니한테 있어, 그거. 몇 개 적었는지.
아? 새우초밥 16번 4개 달라 했는데? 아까 나한테 전화 걸었던 분. 네, 4그릇 시켰는데 총 4피스만 있어가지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흥. 잘못 넣어줘. 와, 이분이 난 전화를 안 했었으면 난 이분을 몰랐을 거 아니야.
그니까.
이야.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비록 초밥이 덜 포장됐지만 테이프까지 고정까지. 아, 타이틀샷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나 너무 신나. <laughs> 아, 진짜 먹어보자. 아, 모르겠어. 연어 먼저 먹겠습니다. 지느러미 야후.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짜겠다. 다른 거에 묻혀주면 되지. 용. 가리. 내 고등어회보다 맛있는 나이야.
없네.
진짜 없지?
응.
에이, 앵그리 앵그리. 구운 연어도 맛있다. 이번 장어 쿠다사이. 장어. 장어는 또 생강이지. 자, 이번에는 게살 내장. 제가 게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잖아. 배부르다 해놓고 계속 먹기? 지느러미. 졸려. 밤. 네. 가져다 주셨어요. <laughs> 푸딩을 먹어볼게요. 크림 브륄레가 아니네. 말랑말랑해. 밑에 소스까지 한 번에.
별로야?
불호! 이 위에가 크렘 브륄레처럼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이 푸딩을 한번 구운 거야.
아.
나에겐 불호. 이 위에가 크렘 브륄레인 줄 알았는데 아니다. 아쉽다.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다 꺼내서 보여주는 거야?
호! 맞죠? 초밥 짭조름한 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짱 맛있네. 감자가 되게 크네. 고구마 과자입니다. 고구마 과자.
고구마랑 감자 다 모였네.
<laughs> 감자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이야 이야호.
뭐야?
되게 달콤하다.
맛있는데 이거?
뭐?
이거.
과자?
응.
감자?
먹다 보니까 엄청 짜.
짜고 달고 짜고 달고 이렇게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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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짠으로 사잖아.
나 하나 덜어주면 안 돼 어디?
어이구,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오셨어?
한국.
한국이요? 먼 데서 오셨구만. 떨어졌어.
이거 먹지 마.
아, 포장하다 나도 모르게 먹었네. <laughs> 드셔보세요.
고마워.
다시 짭조름한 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laughs> 길게.
그런 걸까?
우리 내일 뭐 할까?
내일 하카타 가잖아. 아니야?